쓱쓱, 흠, 심심하군.
곤듀님, 여기 편지가 왔습니다.
에, 이거 뭐임? 호그와트 어쩌고 저쩌고.
해그리드라는 분께서 보내신 편지인데 그리기가 어려워서 휴, 여기 지도도 있어요.
아니 요즘 누가 지도를 보는.
대충 웅장한 음악 빠바바바바 빠바.
호구들이 모여있는 곳 호그와트.
여기 아니지?
아닐 거예요. 오, 그래, 여긴가 보네.
아니 보니까 호그와트가 아니라 호그와트잖아.
아무튼 들어가요.
방학도 못했는데 개학이라니 이런.
쩝쩝. 그리핀도르.
용가리 치킬리움 레비오사. 어머 우리 보엉이 어디 갔어?
오늘도 뽑기 실패. 빨랑 돈 모으고 다시 오세요.
아니 진짜 이 똥손.
난 카산드라, 최강 이쁜이 마법사지.
그렇게 나는 아직도 초보 마법사다. 해리포터.
깨어난 마법.